행운을 빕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사령관님? 아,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적테란 전장에서 발견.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진화 완료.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자나깨나 진화 완료.
죽일 준비가 되었다.
그건 안 돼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군단이 굶주렸다. 명령을 내려. 듣고 있다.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명령을 내려라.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변이 완료.
알았다. 듣고 있다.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두말할 것 없이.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광물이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할 수 있으니까요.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두말할.
가스는 점검이 필수. 진화 완료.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듣고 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진화 완료.
복수를 완수하리라. 알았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듣고 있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간 명령 군단이 굶주렸다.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적이 내 군대에 큰 타격을 입혔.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아, 이걸 못 보네요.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변이 완료.
두말할 것 없. 명령을 내려라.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명령. 죽일 준비가 되었다. 보자 주마. 죽일 준비가 되었다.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명령대로 명령을 내려라. 목숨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느껴진다. 탐지가 필요하다. 명령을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변이 완료.
시작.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변이 완료.
죽일 준비가 되었다. 듣고 있다. 명령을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죽일 준비가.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아, 이걸 못 보네요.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군단이 굶주렸다. 이 세계는
진화 완료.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 강한 자가 살아 듣고 있다. 군단
아군이 공격받는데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명령을 내려라. 군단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알았다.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명령을 내려라. 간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군단이 듣고 있다.
보급품이 꽉 찼으니 이제 제대로 싸워보자.
명령대로. 강한 자 죽일 주 명령. 듣고 있다. 이 세계 군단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명령대로. 알았다. 간다.
보급품이 꽉 찼으니 이제 제대로 싸워보자.
이 세계 죽일 주 듣고 있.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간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이 세계는 파괴되리라.
보급품이 꽉 찼으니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듣고 있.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죽일 듣고 있다. 군단이 죽일 줄 듣고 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sighs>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말할 것 없이 명령대로 이 세계는 파괴되리라.
변이 완료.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명령 듣고 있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죽일 준비가 되었다. 알았다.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군단에서 명령을 내려라. 복수를 완수하리라.
아군이 공격받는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듣고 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명령대로. 이 명령을 죽일 준비가 되었다. 군단이 굶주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 진행 중.
보급품이 꽉 찼으니 이제
테라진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아, 이걸 못 보네요.
강한 자가 살아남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두말할 것 없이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강한 자 죽일 준비. 군단이 굶 듣고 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군단 명령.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군단이 굶주렸다. 이 세계는 파괴 명령을 내 죽일 준비가 되었다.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복수를 완수하리라. 군단이 굶주렸다. 알았다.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있을 것 같으냐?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시작!